전반적으로 지금은 아주 화기애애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1년 중 꽃 소모가 제일 잘 되는 달이면서 그런지 주문량도 엄청 많이 늘어났고요. 또 기업 같은 데서도 꽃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꽃 주문을 해 주셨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꽃시장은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.
정말 그때는 정말 힘들었어요. 뭐 손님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. 이제 뭐 그때 당시 같은 경조사 같은 경우는 일체 없잖아요. 결혼식이 없고 뭐 영안실 같은 경우도 이제 조문을 못 가고 하니까. 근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많이 방송도 하고 이제 좀 느슨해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조금 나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부터 이제 조금 이제 활기가 찼어요. 어버이날 하면 최대 명절이잖아요. 그래서 꽃바구니들 조금 뭐 크게는 안 해도 조그맣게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주로 주력은 원래 예쁜 강아지 옷 전문 매장이에요. 이제 이제 코로나 때문에 꽃 장사도 안 됐고 하니까, 근데 오늘은 어버이날이잖아요. 그다음에 요즘 코로나가 많이 이제 수축이 됐다 하니까, 그래서 지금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카네이션을 오늘 한번 팔아볼까 하고 진열을 하는 중이에요. 딱 일주일 전부터 날씨 변화와 좀 분위기가 바뀌긴 했어요. 분위기는 좋아지고 있습니다. 화원 단지에서 저희가 화분만 하고 그다음에 또 이렇게 토핑할 수 있는 포장지용을 따로 구매를 해서 저희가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조립을 하고 있잖아요. 예쁘게 이제 DP를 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.